우와, 여러분 과자가 별 모양이네요. 별. 다 함께 쿠키런. 오늘 또 찾아온 희박 미션 영상이 찾아왔습니다. 우후. 댓글이 무려 오백 분이 넘었는데 이 많은 시청자 중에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 것인가? 바로 이분 찌치보이님 축하합니다. 희박이나 희낙할 때 별 뽀빠이 별사탕이랑 별 따먹기 과자랑 같이 먹으라고 합니다. <laughs> 달빛술사가 능력을 쓸 때로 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뭐라 한 것 같아요. 과연 별 뽀빠이랑 별 따먹기 과자랑 같이 먹으면은 무슨 맛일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미션할 장소는요, 랜드팔 일단 매일 바뀌었기 때문에 패스해주고 달빛술사의 쿠키훈련소에서 같이 한번 미션 해볼게요. 다이아몬드 등급 못 가봤잖아요. 구천만 점 오늘 미션하면서 가보는 걸로. 그래서 또 준비한 달빛술사의 마법사탕 레벨 이까지 만들어 볼게요. 가볍게 뾰로롱 만들어줍니다. 이러면은 조금 더, 그쵸, 다이아몬드 등급 구천만 점을 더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달빛술사 훈련소가 일부러 낙산 구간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그건, 그 구간만 좀 빼고 희낙이랑 희박할 때마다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별 따먹기 과자랑 별 뽀빠이 먹어보는 걸로. 제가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좀 집중하면서 가볼게요. 그쵸? 의외로 이번 훈련소가 좀 쉽더라고요. 제가 잘한다면은. 야, 채, 어, 체력 먹었다, 다행이야. 와, 못 먹을 뻔했네. 체력 못 먹을 뻔. 나만 잘하면 돼. 체력 먹고, 아, 체력이란다. 거대화 먹고. 밑에 체력 먹으면서 거대화. 잘하고 있죠? 희박이랑 희낙 나오면 안 돼. 근데 둘이 같이 먹으면 어떤 맛일까 궁금하긴 해요. 그렇다고 일부러 박는 거 없습니다. 오, 박는 거 없어요. 그쵸? 좋아, 좋아. 아직까지 잘하고 있어. 야, 이제 이게, 이게 문제야. 이제 문제야. 여기 좀 어려워. 그쵸? 이제 떨어질 구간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아, 여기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일단 가, 일단 가. 여기서 일부러, 일부러 희낙사 해주고 체력 먹고 잘하고 있어요. 이 낙사하면 이제 그, 그냥, 그냥 끝나는 건데. 나이스 변신. 박을 뻔한 거 변신해가지고 살았다. 구천만 점 가자. 여기 조심. 여기 느리게 점프. 체력 먹고요. 점프. 잘하고 있죠? <laughs> 나 떨린다. 나 떨린다. 오! 오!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조심해야 돼요. 오, 나이스! 잘했다. 코너 타임. 코너, 여기가 뭔가 쿠키워즈? 어, 비슷하게 나온 다음에 배경이요. 그러게. 많이 봐온 배경이야. 느낌 좋은데요? 이것만 진짜 잘하면은 일억 나올 수 있어. 그쵸? 아야! 야! 이걸 박냐? 아! 안 돼. 아, 잘했는데. 아, 먹어볼게요. 별 따먹기 과자랑 별 뽀빠이 같이. 우와! 우와, 여러분, 과자가 별 모양이네요, 별. 그쵸? 과자가 별 모양이에요. 아! 그리고 별 뽀빠이 여러분, 뭔가 라면이 있네요. 나 별사탕만 있는 줄 알았더니 같이 있네. 이것도 그냥 섞어 먹어야겠다. 별사탕 찾았거든요. 이렇게 같이 먹어볼게요. 진짜 거의 거의 먹방인데 나 이거 진짜. <laughs> 먹방 유튜버 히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별이에요. <laughs> 같이 별 먹어볼게요. 음? 일단 별은요, 그 쌀과자 맛 나네. 쌀과자. 딱, 딱딱해, 딱딱해. 별 뽀빠이 별 딱딱해. 근데 맛있네요. <laughs> 달면서 맛있네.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laughs> 계속 먹고 싶다. 일단 다시 하기, 다시 하기. 아, 이런 별 따먹기 과자 제가 처음 먹어봤는데 어, 쌀과자 맛 나고. 어! 살려주세요! 그리고 별 뽀빠이 예전에 건빵이었던 것 같은데 바뀌었네요. 그쵸? 하여튼 맛있어요. 일단 맛있는 것보다 지금 집중하자. 집중해. 떨어지면 안 되고 희박하면 안 돼. 아, 나 무섭다 진짜. 일단 구천만 점면을 가자. 마우스 상담이 이라서 좀 다를 겁니다. 그쵸? 잘하고 있어요. 나이스. 여기서 먹어주고. 이제 희박으면 다시 안 할래요. 많이 달렸기 때문에 희박 따라 그냥 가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박으면 안 돼! 박으면 안 돼. 어! 아, 무서워! 육천오백만 점. 잘하고 있어. 체력도 먹고요. 아야, 체력! 아! <laughs> 체력, 아! 망해버렸. 아, 일단 가, 일단 가.
아, 지금 점프 이상했어. 점프 이상, 점프 이상했어. 다시 맵이 되돌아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쵸? 맵이 도, 되돌아갔네? 반복되는 맵. 칠천육백만 점 변신했고요. 붉은 알까지 있기 때문에 어! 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체력 먹구요. 팔천오백만 점! 아! 일단 기다려봐요. 일단 기다려봐요. 일단 기다려요. 미션 이따 할게요. 일단 어! 체력 먹었고 나이스. 구천만 점 넘었습니다. 다이아몬드 등급 드디어 왔다. 와, 구천삼백만 점. 과연 몇 등 할 것인가? 앞에 또 체력 없나 이거? 체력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체력! 아, 구천육백만 점. 상위 삼십구 퍼센트. 아, <laughs> 좀 더 더 잘 달려야겠는데? 일억은 넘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 왔으니까 와, 스페셜 쿠키 상자 받아주고요. 그리고 영혼의 물약도. 와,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여러분 달빛술사를 주더라고. 달빛술사. 그쵸? 에메랄드 이 등급에 달빛술사까지. 개꿀. 다 갔으니까 먹고 끝내야겠죠? <laughs> 별 따먹기 과자 일단 넣어놓고 먹어볼게요. 별사탕이 조금밖에 안 들었어. 히바이.